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독자분 중에 한 분께서 제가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었던 XY 그래프의 여러 개의 데이터를 plot하면서 색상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 실습 과정에서 제가 property node, 활성 plot을 이용해서 plot 색상을 이제 지정을 할 때 제가 그 XY 그래프에 대해서 우선 plot 개수를 미리 hard coding을 해서 진행했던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XY 그래프에 동적으로 데이터를 인가해 줬을 때도 plot도 하고 그 다음에 색상을 변경하게 운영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질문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XY 그래프에 여러 개의 데이터를 동적으로 plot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실습할 코드는 다음과 같은데요. 자, front panel UI에는 자, 출력 waveform, 그러니까 이거는 캡션 정보가 되겠고, 자, 라벨은 XY 그래프라고 하는 XY 그래프 indicator가 하나 있겠고, 그 다음에 plot 데이터 수라고 해서 XY 그래프에 몇 개의 데이터를 내가 표시를 할 것인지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for loop의 루프 반복 횟수를 plot 데이터 수가 결정을 하게 되는 거고, 이거에 의해서 for loop에서는 100개의 랜덤 데이터죠. 그래서 0에서 100 사이의 랜덤 데이터를 생성한 다음에 X하고 Y 이 두 벌에 해당하는 X 1차원 배열, Y 1차원 배열 이 두 개가 이제 원소인 하나의 클러스터 형태로 XY 그래프의 입력으로 인가가 되죠. 그런데 for loop 출력으로는 1차원 배열이기 때문에 클러스터가 자, 원소인 1차원 배열 데이터가 XY 그래프에 인가가 됩니다. 그런데 이전 강좌에서 실습할 때는 활성 plot 정보를 이 동일한 for loop에서 제가 지정을 했습니다. 자, 동일한 부분에서 지정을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냐면 XY 그래프의 데이터가 인가가 되면 동적으로 내가 그 표시해야 될 plot의 개수가 동적으로 할당이 되는데, 현재 for loop 안에서는 XY 그래프의 plot의 개수가 동적으로 할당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디폴트로는 XY 그래프에는 표시할 수 있는 데이터가 한 개만 디폴트로 선언이 되기 때문에 for loop 안에 있을 때는 XY 그래프의 plot 개수는 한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for loop를 여러 번 반복 수행한다고 하면 한 번만 수행한다면은 오류가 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plot 데이터 개수가 1 이상인 경우에는 자, 여기 이 XY 그래프의 활성 plot과 plot 색상을 설정하는 이 부분의 속성을 이제 불러오실 때 활성 plot 개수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아래와 같이 유효하지 않는 property 값이라고 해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주석으로 처리하고, 자, XY 그래프 indicator에서 자, 신호 와이어를 뽑으신 다음에 for loop를 이 뒤에서 수행을 한다? 이러면 이제 문제가 또 달라지죠. 이때는 XY 그래프에 이미 내가 동적으로 할당한 데이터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plot 개수가 지금 여기에서는 5개가 이미 할당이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property 노드의 활성 plot 속성을 내가 지정을 하더라도 오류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실습할 때는 제가 이제 코드의 복잡도라던가 이런 걸 감안을 해서 하나의 for loop 안에서 자, 랜덤 데이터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XY 그래프의 활성 plot과 색 정보를 변경하는 것을 동시에 수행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문제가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이렇게 sequential하게 수행을 한다. 그러면 XY 그래프에 먼저 데이터를 동적으로 할당을 하신 다음에 이 property 노드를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프로그램적으로 자, 보여주는 plot의 색상 정보를 변경하게 코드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실습할 때는 indicator를 하나 만들어서 그냥 그 활성 plot의 색 정보를 그냥 제가 확인하게 그냥 간단하게 코드를 구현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 이전 강좌에서 진행했던 코드를 미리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전 강좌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보시게 되면은 이 체크라고 하는, 자, help를 보시겠습니다. 자, 체크라고 하는 이 클러스터 형태의 컨트롤 값의 값이 변경이 되면은 다음과 같은 코드가 수행이 되는데, 하나의 for loop 안에 XY 그래프의 데이터가 동적으로 할당되기 전에 XY 그래프의 property 노드에 활성 plot을 여기서 가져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실습을 할 때는 여기 property에서 지금은 자, plot 데이터가 5개가 이미 할당됐습니다. 이걸 어떻게 했냐면 보이는 아이템에서 plot 범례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자, 한 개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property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plot에서 이미 이거는 속성이 지정이 됐기 때문에 이게 이걸 바꾼다 해서 다 바뀌진 않네요. 근데 디폴트로는 활성 plot이 하나만 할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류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렇게 늘려서 plot 활성 plot의 개수를 이제 5개를 미리 hard coding 했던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근데 이렇게 안 하고 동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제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새 VI에서 Ctrl S 누르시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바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좀 키우겠고요. 자, 우선 for loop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for loop의 루프 반복 부분에 자, 숫자형 컨트롤 하나 만들겠는데 plot 데이터 수라고 하겠습니다. 수라고 하겠고요. 자, for loop 안에서 어떻게 하냐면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난수 함수와 근데 for loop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네요. 자, for loop를 이용을 해서 자, 데이터를 랜덤 데이터를 100개를 만들 겁니다. 생성에 상수하신 다음에 자, 난수 함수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여기에다가 자, 곱하기 100을 하겠습니다. 자, 상수에서 100을 하시겠고요. 관련된 값이 나오면은 자, 여기에서 XY 그래프의 데이터를 표시하시려고 하면은 X좌표하고 Y좌표가 각각 1차원 배열로 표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자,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제가 X좌표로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여기에서 우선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거는 자, 클러스터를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빈 배열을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그 다음에 숫자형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숫자형 배정도 타입의 숫자형 원소를 갖고 있는 1차원 배열을 만들었는데 자, property에서 라벨은 보이지 않게 하겠지만 제가 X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property에서 라벨은 보이지 않지만 Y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클러스터를 이용을 해서 클러스터 상수를 하나 가져오시고요. 이 두 개를 클러스터로 넣어 주신 다음에 자, 테두리를 누르시고 자동 크기 조정해서 크기에 맞게 조정하신 다음에 자, 더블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자, 관련된 값들을 자, 다시 클러스터에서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이용하실 거고요. 자, 묶는 데이터 타입은 관련된 거죠. 그래서 클러스터 방금 전에 만든 클러스터 데이터 타입을 연결해 주시겠고, X에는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인가해 주시겠고, 자, Y는 자, 랜덤 데이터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높이를 좀, 자, LabVIEW는 뭐 그래픽 기반 언어이기 때문에 와이어를 가급적이면 이렇게 수평 또는 수직으로 간결하게 연결하시는 게 가독성도 좋고, 자, 코드도, 자, 수행 속도도 더 빨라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됐는데 강제 변환점이 생겼죠. 그래서 여기서 자, 삽입에 숫자형에서 자, 부호 없는 32bit으로 자, DBL로 해줘야 되네요. 자, 대체로 해서, 자, 대체해서 변환에, 자, DBL로 하시게 되면은, 자, 강제 변환점이 사라졌고요. 관련된 값을, 자, 출력으로 연결하시게 되면은 클러스터 원소를 가지고 있는 1차원 배열 데이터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자, 생성에 인디케이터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자, 이거를 제가 이름을, 자, XY 그래프라고 하겠고요. 자, 프론트 패널에서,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대체해서 실버의 그래프에 XY 그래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실행 버튼이 깨지지 않죠. 그래서 문제가 없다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자, plot 범위는 일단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plot 개수, 자, 이쪽에 놓을게요. 자리 맞춤은 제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겠고요. 한번 동작이 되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우선 property에 가보시게 되면은 plot에 가보시게 되면은 XY 그래프를 만드시면 plot, 활성 plot 개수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디폴트로는 처음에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제 plot 데이터 개수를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5로, 자, 3으로 해볼게요. 3으로 설정을 하시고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plot 개수가, 자, 데이터가, 자, 동적으로 할당되기 때문에 plot 개수가 자동으로 3개가 될 겁니다. 자, 실행을 해볼게요. 자, 3개의 데이터가 보였고, 자, property에 가보시게 되면은 plot에서 0, 1, 2 해서 3개가 자동으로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동적으로 할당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property 노, 이 for loop 안에서 XY 그래프에 대한 property 노드를 하나 불러와 가지고, 자, 활성 plot 정보를, 자, 쓰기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이용해서 뭔가 활성 plot 정보를 내가 설정하겠다, 이렇게 하고, 여기서 강제 변환점이 있기 때문에 삽입에 숫자형 카테고리에서 변환해서 부호 없는 32bit으로 하면 다 이렇게 강제 변환점이 사라지는데요. 자, 관련된 코드를 이용을 하겠고, 자, 활성 plot에 대해서 내가 plot 색 정보를 얻어내겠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plot에, 자, plot 색이라고 하면은 읽기로, 밑에는 읽기로 변경하시게 되면은, 자, plot 색 정보를 읽어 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자, 생성에, 자, 여기서 인디케이터도 제가 이걸로 안 하고요. 다른 걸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배열로 가셔가지고 빈 배열을 배열 상수로 하나 가져오시겠고, 여기서 plot 색 정보 같은 경우는 Graphic and Sound에 가보시게 되면 그림 함수가 있고, 여기서 색 상자 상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색 상자 상수를 원소로 갖는, 자, 이런 배열을 하나 만드시겠고요. 여기서, 자, 인디케이터로 변경하시고요. 여기서 색 정보라고 할까요? 그냥 자, 이렇게 해가지고, plot 색이라고 할까요? plot 색이라고 하겠고요. 관련된, 자, 인디케이터의 값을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했을 때, 자, 이렇게 연결하면 에러가 날 겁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 for loop가 수행될 때는 이 XY 그래프에 지금 현재는 제가 테스트를 할 때 3으로 했기 때문에 활성 plot의 개수가 3개까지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걸 5라고 하게 되면 for loop가 수행될 때는 plot 개수가 3개이기 때문에 네 번째 루프가 동작을 할 때 여기서 에러가 발생할 겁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생성의 indicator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실행해 볼게요. 자, 에러가 났죠. 유효하지 않는 property 값이라고 하는데 보면은 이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이 3이죠. 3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0부터 1씩 증가하기 때문에 자, 세 번은 동작을 했고 네 번째 동작할 때 에러가 난 거죠. 그 이유는 지금 이 plot 정보가 활성 plot이 3개밖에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동적으로 할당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이 property 노드를 여기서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자, 이 부분을 구조에서 다이어그램 비활성화 구조를 이용해서 이렇게 주석으로 처리하겠고요. 만약에 자, 동적으로 할당한 거에 대한 이제 plot 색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러면은 자, for loop를 여기서 다이어그램 비활성화 구조를 하나 이용할 거고요. 자, 이거를 이렇게 연결하겠고, 자, 이 XY 그래프 값을 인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or loop 안에서 하나 만들겠고요. 이 XY 그래프에 인가되는 값을 for loop에 입력으로 연결해 주시겠고, 자, 관련된 부분을 활성화시킨 다음에 자, XY 그래프에 대한 자, 이 property 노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가져올게요. 두 개 가져오겠고, 자, 루프 반복 터미널 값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for loop의 수행은 이 XY 그래프 1차원 배열 데이터의 원소 개수만큼 수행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 for loop의 반복 횟수를 명시적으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시고, 자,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하고 코드를 좀 최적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겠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자, 그래서 여기에 제가 주석을 좀 달겠습니다. 이 부분은 에러 발생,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에러가 나죠. 자, 여기서는 정상 동작 하겠죠. 정상이라고 하겠습니다. 한번 동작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lot 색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자, front panel에서 UI를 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정도 해볼까요? 이 정도 띄워놓고 한 개 더 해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XY 그래프의 데이터를 동적으로 할당을 다 하신 다음에 property 노드를 불러오시게 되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실습할 때는 XY 그래프의 데이터를 할당하기 전에 property 노드의 활성 plot 정보를 이용하다 보니까 오류가 발생을 했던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전 시간에 강의했었던 내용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해서 XY 그래프의 여러 개의 데이터를 동적으로 할당하고 plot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